9월 25일 아낌없이 주는 복있는 그리스도인 시편 1편 3절 말씀입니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아낌없이 주는 나무라는 책이 있습니다. 나무와 소년의 이야기입니다. 소년은 나무와 함께 자라고 나무의 열매를 내다 팔고 나무를 잘라 집을 지으며 평생을 살았습니다. 소년이 다 늙어 나무를 다시 찾아왔을 때 나무는 더 이상 소년에게 줄 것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백발이 된 소년은 이제는 그저 편히 앉아 쉴 곳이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나무는 그렇게 밑동만 남은 자신을 소년에게 내어주면서도 행복했다고 말합니다. 시냇가에 심은 나무는 하나님이 심으신 곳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존재합니다. 나무 자신을 위해서가 아니라 소년과 같은 존재를 위해서 말입니다. 나무 그늘도 열매도 가지와 몸통, 밑동까지도 다 남을 위해서 내어놓습니다. 이것이 복 있는 사람의 모습입니다. 여러분은 복 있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오늘 하루도 복 있는 그리스도인으로 아낌없이 나누어주는 삶을 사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